지방선거를 육 개월 앞두고 지역 정치권의 움직임이 분주해지고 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공천룰을 백 퍼센트 당원 투표로 확정하고 최근 제주도당 차원의 지방선거 기획단을 구성했습니다. 차별화된 정책과 인물로 내년 지방선거에서 승리해 이재명 정부의 성공을 돕겠다는 구상입니다. 국민의힘 제주도당은 중앙당의 공천룰 확정에 맞춰 지방선거 승리위원회를 조만간 출범시킬 계획입니다. 지역 현안에 대한 구체적인 정책 대안을 마련하고 이를 구현할 수 있는 참신한 후보를 전면에 내세우겠다는 방침입니다. 군소 정당들의 움직임도 빨라지고 있습니다. 조국혁신당은 지방선거 기획단을 출범시키고 제주 등 전국 열일곱 개 시도에서 지방의원 배출을 목표로 내걸었습니다. 개혁신당은 이달 말 이준석 대표를 포함한 지도부가 제주를 찾아 지방선거 필승 의지를 다질 예정입니다. 두 차례 선출선거를 통해 다섯 명의 후보를 확정한 진보당 제주도당은 도지사 직속의 통합돌봄 책임 부지사를 두고 제주도 사회서비스원을 통합돌봄의 중추기관으로 개편하겠다는 정책 공약을 발표했습니다.